제1기 브이로그.
안녕하십니까, 김재일입니다. 오늘은 턴테이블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턴테이블이 외국 사이트에서 구입하는 방법이 있고, 우리나라에서 개인 거래를 하는 방법이 있고, 샵에서 구입하는 방법이 있는데, 아니면 요즘 새 제품을 구입을 하시든지. 근데 요즘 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들어보니까 상당히 좋아요. 근데 예전 턴테이블이 뭔가 이렇게 아무래도 오디오랑 겹치는 부분인데, 그 당시에 최고의 기술진들이 만든 기기다 보니까 확실히 소리가 제 귀에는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시간이 좀 지난 빈티지 턴테이블을 선호하고 있는데, 또 워낙 또 이쁜 턴테이블이 많아요. 제가 그 블로그에 올려놨던 사진들을 모아서 화면 후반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자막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후반부에 그걸 보시면 되고, 일단 외국 사이트에서 구입하는 경우에는 굳이 얘기를 안 해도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그런 유명한 사이트에서 턴테이블을 구입할 때 운이 좋아, 거기도 복불복입니다. 운이 좋아서 좋은 물건을 구하면 좋지만, 또 그런 물건도 또 가격도 요즘 많이 나가요. 생각보다 상당한 가격이고, 조금 하자가 있지만 그걸 구입을 해서 우리나라에서 수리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것도 워낙 정밀한 물건이다 보니까 뭐라고 제가 말하기는 좀 그런 입장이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외국에서 구입한 경우도 있었어요. 그리고 개개인 거래도 있었고, 이 가라드 301이라는 턴인데 얘는 한 3번 정도 제가 보내고 할까 말까 하다가 결국 샵에서 구한 물건인데 굉장히 만족도가 저한테 좋습니다. 소리도 좋고 아주 만족스럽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외국 사이트에서 구할 때는 내가 만일에 대비, 만일과 보험을 드는 거예요. 만일에 이게 우리나라에 왔을 때 문제가 됐을 시 충분히 수리할 각오로 구입하시는 게 마음이 편해요. 그냥 완벽하게 좋은 게 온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게 뭐 그런 경우도 많아요. 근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확답을 드릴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중고 물품이고 그 기계가 오래되면 뭐 삭을 수도 있고 고무가 늘어날 수도 있고 정밀한 제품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제가 개개인이 생각으로 구입하겠다 하시면 외국에서 사이트에서 구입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고요. 아, 그거보다 뭐 일단 내가 봐야겠다 하면은 우리나라 개인 거래하시면 되고, 샵에서 거래하는 가격이 좀 비싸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뭐라고 그래야 되나, 수리할 걸 샵에서 해서 오기 때문에 그런 거가 좀 스트레스가 좀 덜해요. 그래서 저는 요번 건 샵에서 구입했지만 그 전 거는 뭐 외국에서도 구입하고 뭐 개인 거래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턴테이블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시라. 요즘 워낙 그 오디오랑 또 겹친 얘기지만 인터넷에 워낙 좋은 정보들이 많아요. 그런 거를 찬찬히 보셔서 내가 이 턴테이블이 외국에서 왔을 때도 문제없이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정보력을 자기가 충분히 하고 뭐 수리 좀도 알아보고 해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모든 물건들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가 좀 이따 턴테이블의 종류별 종류도 좀 설명을 해드릴 거고 할 건데, 일단은 오늘의 주제는 세 가지 방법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다. 그런데 각각은 모두 어느 정도 자기가 정보력이 있어야 된다. 이 정도로 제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이 턴테이블은 저희 첫 턴테이블입니다. 테크닉스 SL1300이라는 턴테이블인데 제가 처음 경험한 턴테이블이라 상당히 설레이면서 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이 턴테이블은 일본제 턴테이블로 다이렉트 방식입니다. 다음 사진은 전체 모습인데 제대로 찍은 사진이 없어서 전체 모습이 이렇습니다. 이번 사진은 제가 두 번째로 구입한 턴테이블인데 듀얼 1019 턴테이블입니다. 이 턴테이블도 아주 사연이 많은데 이게 참 한쪽에서만 소리가 나와가지고 겨우겨우 이거를 고치려고 왔다 갔다 했던 기억이 나네요. 아무튼 소리가 아주 좋았던 턴으로 기억합니다.
세 번째 턴은 가라드 타입 A라는 턴테이블인데 역시 영국 가라드의 혈통이 있어서 그런지 소리가 아주 좋았고 정말 잊을 수 없는 턴테이블이었습니다. 아주 소리가 좋았습니다. 이 턴테이블은 ARXA라는 턴테이블입니다. 아주 안이 심플해서 이게 이런데 소리가 제대로 나와 할 정도로 단순한데 소리는 정말 아우 아주 놀랄 놀자 소리를 내주는 아주 명기 턴테이블입니다. 이거는 AR 턴테이블과 AR 스피커를 같이 올려놓은 모습입니다. 암튼 아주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이런 소리가 나오나 하는 턴이었습니다. P2020 턴테이블입니다. 이 턴테이블도 독일제 특유의 아주 샤프한 소리와 그때 제가 클래식을 이 턴테이블로 자주 들었는데 아주 좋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ARXA 후기형 턴테이블은 제가 중기형을 잘 듣고 있는데 어떤 지인이, 오디오 지인이 자기한테 좀 양도를 하면 안 되겠냐고, 소리가 너무 마음에 든다고 부탁 부탁 하셔서 아유 그건 좀 어렵겠다 했지만 저한테 정말 정성으로 저한테 참 대하는 거에 제가 감동을 받아서 <laughs> 정말 그래서 그분한테 중기형을 양도하고 또 며칠 있다가 바로 이게 내가 뭐한 짓인가 하고 후회 막심해서 다시 찾고 찾고 찾다 정말 상태 좋은 걸 구했습니다. 후기형이라 아주 소리도 좋았고 상태도 좋았던 턴테이블입니다. 이 턴테이블은 브라운 PS500이라는 턴테이블인데 디터 람스가 디자인한 턴테이블로서 아주 유명한 턴테이블입니다. 이 밑에 기름 받침이 돼 있어서 소리가 기름 받침을 해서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상당히 윤기가 있고 고급진 소리가 났습니다. 디자인도 상당히 멋진 턴테이블로 사진이 조금 아쉽게 나왔는데 아무튼 참 좋았던 턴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턴테이블은 브라운 PCS5라는 턴테이블입니다. 이 턴테이블도 디터 람스 작품인데 아름답기가 이거는 실물로 보면 정말 인테리어 소품 아니 무슨 이거는 아트였습니다, 한마디로. 그러면 이런 디자인에서 소리는 어떤가? 소리도 모양 이상으로 소리도 좋았던 턴테이블로서 이 턴테이블을 제 블로그에 올려놓으니까 연락이 정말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이 턴테이블 어떻게 구했느냐, 다양한 질문사항들이 저한테 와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모양 못지않게 디자인도 훌륭했고, 그래서 제가 이걸 백호라고 이름을 줘줄 정도로 저한테는 참 잊을 수 없는 턴테이블이었습니다. 이제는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 가지고 아무튼 참 좋은 턴테이블입니다. 이 턴테이블은 레오컷 턴테이블인데 제가 가격 대비 가성비가 정말 끝내주는 턴테이블이었습니다. idler 방식이라 소리도 묵직하고 제가 계속 좋다 좋다 그러는데 운 좋게 또 제가 좋은 턴들을 많이 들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사용 중인 가라드 301 턴테이블인데 이 턴테이블은 두 마리 필요 없는 턴테이블입니다. 워낙 좋은 턴테이블이라 제 바꿈질을 완전히 멈추게 해버린 아주 명작 턴테이블입니다. 이상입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 최대한 정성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